임진왜란의 탁월한 증거, 행주산성. 행주산성이 섬이었다고? 니가 어떻게 알아? 뻥아니야?
네. 여기서부터 봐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재밌어요.
뭔가, 예.
해병대 행주도강 전첩비잖아요.
1950년 9월 20일 한미연합 해병대가 한강을 도강하여 행주산성인 125고지를 탈취함으로써 9월 28일 서울 수복의 교두보를 마련한 것을 기리기 위해 세운 전첩비다. 작전 당시 도강지점인 행주대교 북방 서원마을에 1958년 9월 28일에 건립하였다가 1984년 해병대사령부에서 현 위치인 행주대교 입구에 재건립하고 정비하였다.
근데 왜 여기서 봐야 되냐? 지금 보면은 지금 이쪽이 행주산성이잖아요.
예.
여기 있는 게 내성이에요, 내성.
내성.
그리고 저기가 이제 외성이야. 저기 튀어나왔잖아요.
예.
외성이고. 그리고 지금은 집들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만은, 저기가 원래 여기가 그 저 인천 앞바다에서 그 수문이 있기 전에는 그 조수 간만의 차가 엄청 심하던 데야.
네.
그래가지고 물이 찰 때는 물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던 그런 지역이에요. 낮은 지역이. 그래서 여기가 뻘이 엄청 많아. 다 뻘이에요. 이걸 내가 언제 알았냐면, 그 연세대학교 원주박물관에 있을 때 여기를 시굴조사를 했었어. 딱 여기가 아니라 지금 강매원흥대교 저쪽이거든요. 좀 이따 볼 텐데, 강매원흥대교 시굴조사를 했는데, 시굴조사를 해보니까 땅속으로 한 8m 정도 깊이로 뻘층이 엄청 심하게 있는 거예요. 예, 그 얘기는 뭐냐면은 거기는 다 뻘이라는 거야. 사람이 사는 데가 아니야. 행주산성은 지금은 육지로 연결되어 있지만은 당시에는 섬과 섬 같은 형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은 조그맣게 있지만, 근데 그러니까 육지랑 연결된 부분이 있어. 지금 이렇게 연결되고, 그러니까 레벨이 좀 높은 데들은 연결되어 있지만은 낮은 데들은 다 잠겨 있던 그런 곳이에요.
잠겼던 곳이다.
그러니까 방어하기가 유리해서 내가 옛날에 책에 썼을 때 무슨 내용을 했냐면은, 이제 스파르타군이 300이라는 영화 거기서 뭐 좀 과장된 거지만 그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네. 네.
여기가 이제 그런 지정학적인 위치가 있는 곳이죠.
음, 네.
이 행주산성이라는 데가. 그래서 여기는 왜 왔냐? 지금 이 도강 전첩비가 뭐냐면은 그 인천 상륙작전 한 다음에 여기고 원래 북한군이 점령하고 있었잖아요. 연합군이 서울로 수복할 때 들어와야 되는 데가 있잖아요. 그게 여기예요.
아,
근데 그게 왜 여기겠어?
네.
여기가 제일 유리하기 때문에.
아,
여기가 인천 쪽에서 이제 서울이 점령되어 있던 그 점령하고 있던 북한군을 치기에 가장 유리한 곳이기 때문에 여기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행주도강 전첩비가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여기가 수도권 탈환의 아주 그 요충이었던 것이군요, 여기가.
예. 그러니까 삼국시대 그 이전, 삼국시대 그 이전부터 여기가 그렇게 지정학적으로 엄청나게 중요한 거지.
예, 예, 음, 아,
군사적으로. 이 한양이란 데는 이제 조선시대에만 수도였지만 그 이전에도 계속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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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강이 끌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행주를 꼭 필요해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여기서 얘기할 게 또 하나 있는 게 바로 행주성당.
성당.
네, 행주성당.
어,
자고로 이제 천주교가 서양에서 들어올 때 성당을 많이 이제 짓잖아요.
예, 예,
성당을 지을 때 제일 교통이 좋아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 좋은 데다가 이제 성당을 많이 짓잖아요.
네, 네.
행주성당이 바로 앞에 있는 거야.
아,
거기도 한옥식하고 양식이 절충돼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예, 네, 네.
옛날 강화도 성당처럼. 강화도도 서양 사람들이 오기에 되게 중요한 교통 지점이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도 되게 중요한 교통 지점이어서 행주 성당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게 지금 지정이 돼서 등록문화재로 지금 보존관리가 되고 있는데, 아무튼 그것도 되게 이 행주 이 지역이 얼마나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였는지를 이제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겁니다.
네. 어, 음, 예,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지금도 해병대 이제 보러 올라가지만은 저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음, 네.
예, 이게 왜 있는지. 예.
왜 뜬금없이 여기에 해병대가 <clears throat> 들어왔다라는, 여기를 따라는
예. 예. 왜 하필이면. 예. 예. 근데 이런 얘기는 처음 들었죠.
처음 들었어요.
예, 이거를 <laughs> 얘기할 사람이 없어.
그렇죠.
<laughs> 그리고 여기가 주변이 다, 나는 실제로 발굴을 했었으니까 다 아는 거지.
어, 네, 네.
이게 토탄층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뻘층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왜 그럴까?
왜 그럴?
이게 지금 행주산성이 그 군사의 시설이 요지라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를 연결을 해야 되는 거거든.
네. 대부분 근데 연계해서 얘기를 하지는 않죠.
예, 예.
못하죠. 일단은 발굴 그 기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laughs> 빨리, 빨리 털고 빨리 가라고 이제 푸시를 받고 딱 보면 진짜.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들어가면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한 건축물들을 볼 수 있어요.
네. 네.
가령 뭐 저런 건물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대천문 이런 거, 이게 다 박정희 때
아, 역시.
그 시멘트로, 예, 시멘트로 다 복원한 목조 건물이 아니에요.
네.
다 복원한 그 성역화 사업으로, 예, 만든 그런, 예, 시설들이고,
예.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전통 양식으로 베껴서 이렇게 만들었지만 실제로 안쪽에 들어가면 우리 유영수 소사가 좋아했던 미색 건축물들이 아직도 미색일걸?
아,
내가 그 사이에 다시 페인트칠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 미색일 겁니다.
어, 아, 예.
예, 미색 건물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아마 1,000원인가 할 거예요. 티켓팅 하시죠.
무료 관람.
아, 지금 무료예요? 무료로 바뀌었나? 1,000원인가 했었는데? 그리고 이 지도 나온 김에 얘기할 수 있는 게 <clears throat> 여기가 이산포일 거예요. 그 대고가 저 대화 IC 이산포인데, 여기가 이산포에 그 멱전리 산성이 있어요.
네.
이 바로 앞에. 그게 내가 이제 학예사 할 때 발굴을 했었던 건데, 행주산성처럼 이렇게 많이 크진 않아.
네. 음.
외성만 하겠다. 외성만 한 작은 이제 언덕인데, 거기도 옛날엔 뭐라고 알려졌었냐면 멱절산 유적이라고 해가지고 백제시대 토기가 그냥 빗물, 비가 쓸려 내려오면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슬슬슬 나와.
나왔었는데, 그래서 근데 내가 이제 있을 때 예산을 집행을 해가지고 발굴을 했죠.
음, 네.
발굴한 다음에 정비 계획을 수립을 하려고 했었는데, 발굴할 때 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토성이 나오는 거야.
예. 아,
토성이 나오는 거지. 근데 나올 수밖에 없어. 왜냐? 이게 한강이잖아요?
네.
여기 위에가 임진강이고, 이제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배들이.
네.
여기에 뭐가 없다는 게, 없는 거 자체가 이상하잖아.
그렇죠. 네.
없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 이산포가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1차적인 관문인 거야, 여기가.
음,
여기가 한강 들어올 때 방어하는 1차 관문.
음, 네.
행주가 2차 관문. 그 다음에 한양을 한성, 당시에 이제 백제시대에, 하남 이래성을 보호하고, 그리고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이제 거기에 풍납토성, 몽촌토성이 있는 거지.
심지어 여기 지금 그림으로도 봐도 한강이 이렇게 해가지고 강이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서 꺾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맞아요.
곡류천이 되면서 물길이 느려지니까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퇴적층이 쌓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건너기 얼마나 쉽습니까?
맞아.
여기 이거 박스 걷는 것보다는 건너기 쉬우니까 여기 당연히 뭔가 막을 그게 필요할 거고.
<clears throat> 맞아, 맞아. 그렇지. 근데 여기 높은 게 있어. 그게 딱인 거죠.
네. 그러니까요.
딱이고, 또 여기, 행주.
딱 좋죠. 응, 행주.
아, 여기가 아니라 여기.
여기.
여기도 있겠지만 여기입니다.
네.
여기 벚꽃 IC, 예, 설명 다시 했고, 대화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쪽. 네. 네. 네.
그리고, 행주산성.
네.
행주산성 이 건너편이 바로 양천고성이 있는 데야.
네.
이 양천고성하고 행주산성이 둘 눈에서 보는 거죠.
네.
그 적군이 들어온다. 조지는 거야. 막 조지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곳이죠.
네.
여기가. 그래서 이 행주산성하고 그 이산포 IC의 여기랑 같이 해가지고 방어 라인이 구축이 되어 있었던 한강변으로 해가지고 이제 백제랑 신라랑 고구려가 이제 각축전을 벌일 때, 예, 그런 데고, 그래서 이제 고양시에, 여기는 이제 서오릉, 서삼릉 이런 데고, 이 뒤쪽으로 해가지고 고봉산 이런 데 있어요.
음, 네. 네.
거기가 이제 옛날에 뭐 고구려 유물도 나오고, 지금 비지정인데 그런 데도 나오고 막 그랬던 거지.
네.
결국에는. 그런 데입니다.
네. 그렇죠.
네. 뭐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 네. 그리고
너무너무 좋아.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여기 가운데 토성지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써있는 데가 이게 이 안쪽에 이렇게 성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저길 갈 건데 저 토성지 저기로 해가지고 저기가 이제 외성이 되는 거고, 그 안에 내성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거는 안 보여.
어, 음,
안 보이고 이 외성만 지금 도로만 돼 있으니까 외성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시설이 있었겠죠?
네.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뭐 대첩 기념관이니 뭐 충의정이니 뭐 이런 여러 가지 건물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건물들이 옛날에 발굴조사를 안 하고 그냥 때려 지었어.
음,
근데 지을 때 평평한 데가 있으니까 지었을 거 아니야.
네.
저런 데 분명히 시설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당시에는 뭐 발굴을 하던 시대가 아니라서 아마 그냥 나왔는데 그냥 그러지 않았을까?
음, 그냥 날려버렸다.
예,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래서 저기가 지금 이게 평평해서 이렇게 뭐 별로 안 높아 실제로 그렇게 높진 않지만 아무튼 절벽이지.
네.
나머지는 이렇게 이게 절벽 지역이라서 방어하기가 되게 좋은 지역이라서 지금 여기도 보면 한강이 이렇게 둘러서 있죠. 그리고 이 밑으로 이게 지금 산으로 되어 있는데 빼고 나머지 구역은 거의 다 이제 아마 물이 차는 데일 거예요.
네. 네.
다 물이 차는 데고, 저기가 지금 이제 저 위쪽으로 해가지고 거기가 이제 그 다리, 그 강매 원흥대교 들어간 데라서 여기가 이제 섬처럼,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 되고, 일본군이 쳐들어오는 데는 여기가 지금 제일 낮거든요.
네. 음,
잔디광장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글로 들어오는 거지.
네. 네. 음,
여러 데 못 들어와요. 저 절벽은 안 되고 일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저기를 기어 올라가서 할 수 예.
잔디광장 쪽으로 이렇게 쑥 들어오고, 예, 그런 식으로, 예, 싸우는 거죠.